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음, 오늘 디도서 말씀 시작합니다. 어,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음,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시작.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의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예배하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모든 당신의 아들, 딸들 심령 속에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디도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메시지를 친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축복하시고 또한 부족한 종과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즘은 미국 사람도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새 대통령이 새로운 정책을 시행했기 때문입니다. 한 나라는 물론이고 한 공동체에서 지도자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도 예외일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사람을 교회 지도자로 세워야 합니까? 또 왜 교회 지도자를 세워야 하는 겁니까? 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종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바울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의 믿음과 경건에 따른 진리의 지식에 따라 하나님의 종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믿음과 지식은 영생에 근거합니다. 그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어떻게 나타내셨습니까? 삼 절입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선포를 통해 그 약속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구원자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울에게 맡기셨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종이요 사도로 부름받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된 것입니다. 그는 누구에게 이 메시지를 전합니까? 같은 믿음을 따라 참 아들 디도에게 전합니다.
바울과 디도는 같은 믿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 출신이고 디도는 헬라인 출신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들을 영적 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같은 사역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구원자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영적 아들 디도에게 편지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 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디도를 그레데라는 곳에 남겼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하나는 사도가 하다가 남겨둔 그 일을 마저 하도록 함이었고, 다른 하나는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도록 함이었습니다. 여기서 각 성은 도시에 있는 작은 교회들을 말합니다. 장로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장로라는 사전적 의미는 손 위에, 한자말로는 연장자를 말하죠. 공동체에서 지혜와 경험이 많고 나이 먹은 사람입니다. 디도는 작은 교회에 이런 장로들을 세우는 임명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장로들이란 한 교회의 한 사람의 지도자를 세우라는 말이 아니라 몇 사람의 지도자들을 세우라는 뜻입니다. 왜 장로들을 세워야 합니까? 교회의 지도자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내적 외적으로 공격을 받아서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영적 지도자가 있어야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지도자가 아닌 협력하는 동역자들을 세워야 합니다. 교회는 한 사람이 섬기는 것이 아니라 몇 사람이 더불어서 섬겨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나라 정치를 보면은 정치가 본래 그런 것이기도 하지만 피곤할 정도로 다투죠. 개혁을 부르짖는 사람조차도 개혁의 대상인 것을 봅니다. 그런데도 어떤 사람은 자신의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상대적 우월감을 주장합니다. 엉뚱한 것으로 공격의 화살을 돌립니다. 옳고 그름의 기준을 자기 입맛대로 정합니다. 그런데 그 정치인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도 현실 정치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 점에서 볼 때 교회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교회 지도자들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깊이 받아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지식인도 많은 한 교회 목사가 광고 시간에 안티 코로나 바이러스 카드라는 것을 소개했습니다. 유명 대학 교수가 만들었는데 그 카드를 가지고 다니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거의 걸리지 않고 걸렸더라도 빨리 낫는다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인이 그 카드를 가졌습니다. 그것이 크게 보도가 되고 감염병 전문가들이 그거에 대해서 아주 날카롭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그런 게 있을 수는 없다. 교회가 말도 안 되는 걸 믿고 있으니 어이가 없고 부끄러울 따름이다. 그 교회는 사과했습니다. 지난 일월 목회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한국 교회 개혁 대상 일 호는 목회자이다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앞서 지난해 십일월 일반 성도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개신교 신뢰도 회복을 위해서 우선 개혁해야 할 것으로 교회 지도자의 삶을 꼽았습니다. 목회자 대상 설문조사 결과와 차이가 없었습니다. 교회 지도자의 중요성을 목회자 자신은 물론이고 성도 또한 똑같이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이죠. 지도자가 바르게 서야 교회가 바르게 서기 때문이죠. 교회가 바르게 서면 가정도 바르게 서고 세상도 바르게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에서 교회의 지도자의 중요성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사람을 장로로 세워야 합니까? 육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 할지니라. 장로는 흠잡을 데가 없어야 합니다. 그것은 한 아내의 한 남편으로 살아야 하고 또 자기의 아들, 딸이 불순종하거나 믿지 않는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장로는 좋은 남편이면 좋은 아버지여야 합니다. 가정에서 먼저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을 섬기는 일이 교회를 섬기는 일과 같기 때문입니다. 가정과 교회를 분리하지 않습니다. 교회 지도자는 가정의 지도자로부터 시작합니다. 감독은 어떤 사람이어야 합니까? 칠 절은 말씀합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우리말에서 감독이란 말은 일이나 사람을 보살피거나 지휘하는 행위나 사람을 뜻합니다. 장로가 나이나 위엄, 지위의 강조점을 둔다면 감독은 그 직분의 기능의 강조점을 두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장로와 감독을 같은 뜻으로 봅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인데 감독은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재산을 관리하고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감독은 흠잡을 데가 없어야 합니다. 자기 고집대로 하지 말아야 하고 쉽게 화내지 않아야 하고 술을 좋아하지 않아야 합니다. 폭력을 행하지 말아야 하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지 말아야 합니다. 대신 갖춰야 할 덕목은 무엇입니까? 나그네를 대접해야 합니다. 당시에는 순회 전도자라는 사람이 있어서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을 교회에서 잘 섬기게 하는데 그 일을 감독, 장로가 적극적으로 해야 합니다. 감독은 좋은 일을 좋아하고 분별력이 있어야 하고 다른 사람과 관계에서 올바른 기준을 따라 행동해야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르게 살아야 하고 욕망을 스스로 관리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품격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살아야 합니까? 구절을 읽읍시다. <clears throat> 시작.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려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감독은 가르침대로 믿을 만한 말씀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건전한 가르침으로 남을 가르칠 수 있고 거슬려 말하는 사람을 책망할 수 있습니다. 감독은 말씀대로 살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사람을 가르쳐야 합니다. 특히 책망하는 그런 역할도 해야 합니다. 내로남불 시대에서 교회 지도자는 신행일치를 실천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말씀에 거슬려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담대하게 책망할 수 있고 그런 사람을 말씀으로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교회에서 장로나 감독은 누구를 말합니까? 초대교회 때는 교회 사역만을 전담하는 전임 사역자보다는 일상의 일을 하면서 교회를 섬기는 평신도 사역자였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점점 커지면서 또 제도화하면서 전임 사역자 중심이 되었습니다. 카톨릭 교회는 성직자 중심으로 나갔습니다. 그 후 교회 개혁운동이 일어나면서 다시 장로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것을 장로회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장로회도 행정일을 하는 장로와 또 말씀 사역에 전념하는 장로로 나뉘었습니다. 행정일을 전담으로 하는 사람을 장로라고 불렀고 말씀 사역을 전담으로 하는 사람 장로를 목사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장로는 생업을 하면서 교회를 섬겼고 목사는 교회 사역을 전담했습니다. 오늘 대부분 교회는 평신도 장로와 전임 목사의 두 지도자가 있습니다. 두 지도자가 동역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깁니다. 그래서 이 두 지도자를 새의 날개에 비유합니다. 새가 건강하게 잘 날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두 개의 날개가 조화를 이루어야겠죠. 이처럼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자라려면 어떻게 합니까? 두 지도자, 두 장로가 조화롭게 동역을 잘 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두 지도자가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잘 가르칠 때 그 교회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역할을 다하는 건강한 교회로 자란다는 겁니다. 당시에 어떤 거슬려 말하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십 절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당시 어떤 사람은 믿을 만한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무 유익이 없는 말을 하거나 삶과 일치하지 않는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를 속이고 상대를 속였습니다. 그런 사람이 할례 받은 사람, 즉 유대인 출신 신자 중에 많았습니다. 디도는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입을 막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순종하지 않고 헛된 말을 하고 사람을 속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악한 영향력이 교회를 많이 망가뜨렸습니다. 그들은 부정한 이득을 얻으려고 가르쳐서는 안 되는 이상한 설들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안 유하는 게으름뱅이라. 어떤 선지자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고 주전 육백 년경에 살았던 그레데 크노소스에 살았던 에피메니데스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그레데인을 세 가지로 비판했습니다. 첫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사실관계를 거짓으로 말하는 것인데 특별히 하나님께 반대하고 가치가 없는 그것으로 향하는 태도지요. 둘째는 악한 짐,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떤 것도 양보하지 않고 자기 탐욕만을 채우는 그런 잔인한 동물적 본성을 뜻합니다. 셋째는 배만 유하는 게으름뱅이입니다. 먹는 것만 하는 게으름뱅이를 뜻하죠. 이런 본성을 가진 사람이 그레데 사람이었는데 그들이 교회에 왔지만 교회에 와서 전혀 그 본성이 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가 그런 세상에 물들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 시대 분위기에서 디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십삼 절입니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디도는 그들의 본성이 악하다는 사실을 깊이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꾸짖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이 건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들이 건전한 믿음을 가지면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의 명령을 따르지 않습니다. 바른 믿음을 갖지 못하면 성경보다 사람이 만든 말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삶은 건강한 말씀을 따를 때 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실상은 어떠합니까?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깨끗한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합니다. 여기서 깨끗한 사람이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은 더러운 사람에게는 깨끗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아무리 정결 의식을 행할지라도 그 사람 본질이 더럽기 때문에 모든 것이 더럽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렌즈로 보면 그 사람이 하는 일은 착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더럽습니다. 그들의 실제 삶이 어떠합니까? 십육 절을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더라. 결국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은 사람, 깨끗하지 않은 사람, 더러운 사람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지만 행동으로는 부인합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혐오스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들은 바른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시대 분위기 속에서 디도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장로들을 세워야 합니다. 어떤 사람을 교회 지도자로 세워야 합니까? 좋은 남편, 좋은 아버지, 그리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왜 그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야 합니까? 건강한 교회로 자라야 하기 때문이죠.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장로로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의 교회 지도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좋은 남편이요 좋은 아버지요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교회가 건강하고 세상을 향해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이 나라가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